제가 지금 Marunouchi 광장에 있는 마루노 키테 도쿄역 앞에 있는 우체국을 리모델링 해가지고 쇼핑몰로 만든 쇼핑몰에 왔는데요. 지금 주술회전, 요즘 일본에서 주술회전 엄청 띄워주고 있나봐요. 박물관처럼 해놓은 데가 있어요. 제가 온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슈퍼 도라이, 아사히 슈퍼 도라이 Marunouchi 이곳에 왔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이 나마비루 히토츠 하려고 왔습니다. 자, 안에는 되게 고급져요. 한번 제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사히 슈퍼 도라이. 이게 온도인가 봐요. 저장 온도. 자, 제가 술을 못 먹지만 아사히 슈퍼 또라이는 먹죠. 자, 한번 메뉴판을 보겠습니다. 아까 새로운 메뉴가 뭔가 있었는데? 이거 뭐라고 써 있는 거예요?
うまい。
Oh my. 아주 맛있는 생맥주. 자, 이런 종류가 있지만 저는 지금 배가 부르기 때문에 기본으로 마시겠습니다. 마시고, 자, 안주 먹어야죠.
레즌 버터.
아, no. 저거 뭐예요? 저거 감자튀김 있는 것 같은데? 감자튀김.
프렌치 프라이.
프렌치 프라이. 프렌치 프라이 一つ. 자, 이거 뭡니까?
타코노 바질 소스.
아, no no. 소세지 안 먹나요?
버터.
아, 그러면 이거 고른대요. 자, 그러면, 어?
맥주는 어떤 걸로?
하나는 안 되잖아요, 먹으면. 이거 뭐예요? 도쿄. 도쿄? 도쿄.
케르 슈즈 스타일.
스미다가와? 브루이? 이거 뭐예요? 이거는, 아, 나 맥주를 잘 몰라서 모르겠는데, 이거 뭐예요?
바이젠.
토마토인가?
비어 칵테일.
아, 칵테일이, 아, 맥주를 마셔야지, 아사히 왔으면.
레토
이건 뭐예요, 이거는? 아, 근데 나 너무 배불러서 한 잔 다 못 마실 것 같은데? 한 잔 시키고 메뉴 두 개 시키면 안 되나요? 한 잔 시키고 메뉴 두 개 시켜줘 보세요. 저 맥주 안에 과일같이 들어있는 게 뭔가? 옆 테이블에서 먹고 있는, 자, strawberry, fine lemon, peach.
이제 제 겁니다.
셋 중에 하나 시키고 싶은데 뭘 시켜야 될지.
또 물어볼게. 되는지. このメニューもできます。
아, おすすめ.
おすすめは何ですか？
こっちはストロベリー、
はい。
パインとレモンです。これはピーチので。
ありますですね。
お客さんはどっちが好きかな？これストロベリー。
너가 그냥 과일 좋아하는 걸 선택하래, 자기.
<laughs> 아, 그러면 지금 딸기 시즌이니까 strawberry를 먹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스트로베리.
레진 버터가 뭐죠?
그 건포도.
아, 건포도. 내가 좋아하는 건포도. 자, 아사히 슈퍼 또라이. 또라이입니다. 또라이.
Check. I'm the Korean 타크라스 힙합 나브라스 베이브라스 차브라스 그자스.
자, 제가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乾杯 해보겠습니다. 완전 깔끔해. 장난 아님. 와, 미쳤다리. 끝맛이 이렇게 깔끔할 수가 있나? 이걸로 두 잔 시킬걸. 자, 제가 라즈마야 떨어졌어요. 함께 먹어보아요. 지금 제가 딸기 시즌이라서 strawberry를 시켰는데, 방울토마토 같은데? 아저씨, 일단 여러분, 이 딸기가 안 나와. 뭐야. 이게 돌리면 돌릴수록 자꾸 거품이 생겨가지고 흘러넘쳐요. 아, 딸기가 얼어서 하나씩 안 떨어지네. 제가 지금 딸기 얼은 거를 하나 먹어봤는데 <laughs> 여러분들이 완전 아실 맛. 우리 어렸을 때 먹었던 딸기 쭈쭈바 딱 그거야. 딸기 쭈쭈바. 딸기 과즙을 얼려서 한 거가, 색소를 얼려서 한 거가, 딸기가 직접 씹히지는 않는데 완전 쭈쭈바, 완전 얼려놓은 그 쭈쭈바를 한 입에 먹는 느낌이에요. 마지막까지 딸기향은 진하게 안 나지만 이거 먹으면서 약간 어렸을 때 동심의 세계로 돌아갈 수 있는 <laughs> 쭈쭈바예요, 쭈쭈바. 자, 아사히 슈퍼드라이는 일본에서만 먹을 수 있는 깔끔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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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끔한 맥주. 꼭 여기를 보이신다면 꼭 여기에 들어와서 한잔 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고치소사마 드시다.